최근 한국 사회의 주요 사회적 이슈로는 정치계층 세대 갈등 심화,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인구구조 불안정, 소득 및 자산 양극화, 경제적 불안정 고환율, 고용 불안 등이 있으며 이와 연관된 환경, 기후 변화, 지속 가능성 등도 중요한 문제로 다뤄지고 있습니다. 또한 사이버 범죄, 마약 등 사회적 중독, 기후재해와 같은 재난 위험 역시 사회 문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출산 및 고령화로 인한 인구구조 불안정을 소개합니다. 저출산과 초고령화로 인한 인구구조 변화가 사회 전반에 걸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는 연금, 의료비, 노동력 등 다양한 분야에서 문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생산 가능 인구 천오백육십사 세가 줄고 고령 인구 육십오 세 이상 비중이 급증하며 전체 인구 감소 및 인구구조 불균형이 심화됩니다. 이는 노동력 감소, 경제 성장 둔화, 연금 및 복지 부담 증가 등 사회 경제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고 교육, 국방복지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문제를 야기합니다. 주요 문제로 인구 구조의 변화와 사회 경제적 영향을 들 수 있습니다. 인구 구조의 변화로는 일. 생산 가능 인구 감소. 저출산으로 인해 젊은 층의 비율이 줄어들면서 경제 성장을 이끌 핵심 동력인 생산 가능 인구는 감소합니다. 이. 고령 인구 비중 급증. 출산율 감소와 기대 수명 증가로 인해 전체 인구에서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의 비중이 빠르게 늘어납니다. 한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빠른 속도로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에는 초고령 사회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중 이십 퍼센트 이상에 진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 인구 감소. 저출산으로 인해 출생아 수가 총인구 감소를 넘어서면서 인구 감소 사회로 접어들게 됩니다. 사. 세대 간 인구 불균형. 젊은 인구가 줄고 고령 인구가 늘면서 연금과 같은 사회적 비용을 부담하는 젊은 세대와 수혜를 받는 고령 세대 간의 부담 및 갈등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사회 경제적 영향으로는 일. 경제적 측면. 노동력 부족으로 생산 가능 인구 감소는 노동력 부족으로 이어져 경제 성장을 둔화시킬 수 있으며 복지 재정 압박으로 노인 인구 증가에 따른 연금, 의료, 요양 등에 대한 사회적 지출이 급증하여 국가 재정에 큰 부담을 주게 됩니다. 이. 사회적 측면. 국방력 약화로 젊은 인구 감소는 징병제 국가에서 병력 수급에 어려움을 초래합니다. 노인 빈곤층 증가, 연금 등 사회적 안전망의 고갈로 인해 노인 빈곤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교육 국방 분야 영향. 학령 인구 감소는 교육 시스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국방력 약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